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Welcome to another episode of PETERCHESS. 오늘 영상에서는 롤토체스 11.5 패치 노트를 정리해 드릴 건데요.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시너지 변경 사항들인데 선봉대 시너지가 nerf를 먹게 됩니다. 8선봉대 기준으로 방어도가 1000에서 800으로 내려가고 그리고 마법 저항력은 모든 단계에서 nerf를 먹게 됩니다. 이제 지난 패치에서 선봉대 유닛들이 너무 강하다고 판단되고 너무 죽이기가 어렵다고 판단이 되어서 이렇게 nerf를 많이 먹여줬고요. 그리고 귀감 시너지, 요즘 많이 유행하고 있는 6귀감 시너지가 이제 너무 강하다 보니까 이제 6귀감 기준으로 shield량을 275에서 250으로 nerf를 시켜줬어요. 다음은 시스템 변화인데요. 7렙 선받자 확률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3코 선받자 확률이 3% 올라갔고요. 4코 선받자 차지 확률이 3% 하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7렙 reroll 때 4코 이성 인풋 확률이 조금 더 덜하겠죠. 그래서 템포가 조금 늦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은 챔피언 밸런스 내용들인데요. 요즘 meta에선 1코 reroll deck들이 살아남지 못하고 있죠. 1코 유닛들한테 힘을 조금 더 실어주기 위해서 buff를 시켜줬습니다. 첫 번째로 다이애나의 shield량 1성, 2성, 3성 기준으로 모두 buff를 받았고요. 야스오도 마찬가지로 모든 단계에서 AD 비례 딜량이 조금씩 올라갔습니다. 다음은 니달리 buff인데 마나통이 70에서 60으로 줄어들면서 평타를 한번 덜 치면서 궁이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니달리 힘을 조금 다시 실어주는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나서스 스킬 피해량이 3성 기준으로만 buff를 받게 됩니다. 다음은 2코스트 챔피언들인데요. 잔나의 shield량이 2성 그리고 3성 기준으로 살짝 nerf를 먹게 됩니다. 300에서 275, 400에서 350. 잔나는 특히 선받자 뽑았을 때 너무 사기인 챔피언이다 보니까 이렇게 nerf를 좀 적용을 해준 것 같고요. 그리고 룰루는 mana buff를 살짝 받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3코스트 챔피언들입니다. 첫 번째로 베이가의 스킬 피해량이 1성, 2성, 3성 기준으로 모두 다 buff를 받게 되었는데요. 이제 아무래도 지난 패치에서 나무정령 시너지가 nerf를 받게 되면서 힘이 좀 많이 빠졌다 판단이 돼서 이렇게 buff를 시켜준 것 같습니다. 근데 한국 서버에서는 여전히 요술사 베이가 deck을 많이 하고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 deck의 meta tier가 조금 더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다음은 아칼리인데 아칼리도 스킬 피해량이 1성, 2성, 3성 기준으로 모두 다 buff를 받게 되었고, 현재 meta에서는 이제 빌드업하는 과정에서 너무 안 쓰여지는 3코 carry 유닛이다 라고 판단이 되어서 이렇게 스킬 피해량을 조금 더 키워준 것 같습니다. 이번 이제 선봉대 nerf를 좀 받게 되고 아칼리가 buff 받게 되면서 암살 아칼리 deck이 다시 tier가 오르지 않을까 싶기는 하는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시비르인데요. 궁을 켰을 때 증가하는 AD가 3성 기준으로 400에서 350으로 줄어들면서 nerf를 살짝 먹게 됩니다. 다음은 이제 4코스트 챔피언 변경 내용들인데요. 모르가나의 이제 tooltip에 마법 저항력 감소라는 내용이 이제 tooltip에 적혀져 있었는데 이건 예전부터 적용이 되지 않는다고 제가 예전 패치 note에서도 알려드렸죠. 이제 tooltip에서도 그 내용이 이제 없어진다고 하네요. 드디어. 다음은 아우솔인데, 아우솔은 이제 요술사 시너지를 받을 때 궁을 두 번 쓰게 되잖아요.
네, 두 번째 궁은 0.1초 늦게 시전할 수 있게끔 조금 로직을 바꿔줬어요. 가장 큰 이유는 덧발톱이 제대로 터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궁을 0.1초 늦추는 겁니다. 예를 들면 현재 패치에서는 이제 덧발톱 낀 상대한테 궁을 쓰면 두 번째 궁이 그래도 그대로 시전이 됐어요. 하지만 11.5 패치에서는 첫 번째 궁을 쓴 다음에 덧발톱이 터지기 때문에 두 번째 궁은 쓸 수 없게 되겠죠. stun이 되니까. 다음은 세주아니인데요. 세주아니는 기절 지속시간이 1성 그리고 2성 기준으로 nerf를 받게 되고 3성은 6초에서 8초로 buff를 받게 됩니다. 뭐 3성 거의 못 찍는다고 봐야 되는데 1성 그리고 2성의 기절 지속시간이 너무 OP라고 이제 판단이 되어서 데이터상으로 이제 nerf를 주었습니다. 다음은 이제 5코스트 챔피언들의 변경 내용들인데 첫 번째로 사미라의 AD 비례 데미지가 nerf를 받게 되었어요. 그래서 각 단계에서 50에서 30, 60에서 40, 80에서 60. 근데 이거를 커버를 해주기 위해서 이제 스킬 피해량, 그러니까 평타를 칠 때마다 들어가는 AD 딜량이 원래는 0이었지만 이제 단계별로 15, 25, 40 이렇게 되고 AD 퍼센테이지 비례 이게 딜량이 증가를 한다 합니다. AD템을 끼게 된다면 뭐 15가 아닌 조금 더 증가한 stat으로 딜량을 넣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바꿔준 가장 큰 이유는 현재 사미라가 템빨을 너무 많이 받습니다. 예를 들면 주검 같은 아이템을 넣었을 때는 딜량을 굉장히 잘해주고 carry를 해주는데 못 넣어줬을 때는 약간 좀 애매한 그런 유닛이 될 때도 있기 때문에 템을 좀 덜 타기 위해서 이렇게 바꿔줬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buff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네 같은 경우에는 잊지 못한 자의 마나통이 20에서 10으로 줄어들면서 궁을 사이클을 조금 더 자주 돌릴 수 있게끔 바뀌어졌고, 그리고 그만큼 이제 blue의 의존도가 적어졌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미라랑 비슷하게 코어 아이템 의존도가 조금 떨어지면서 carry력을 키워주자 라는 의도에서 패치 방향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아이템 변경 내용들인데요. 주검이 현재 너무 OP다 보니까 stack이 4에서 3으로 줄어들었고요. 스태틱검의 피해량은 지금도 여전히 그렇게 자주 사용되고 않고 있기 때문에 60에서 65로 살짝 buff를 시켜줬고, 그리고 덧발톱은 덧발톱의 미사일 속도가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덧발을 이제 터트린 유닛이 더 빠른 속도로 기절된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11.5 롤토체스 패치 내용은 여기까지 정리를 해드렸고요. 곧 다가오는 이제 챔피언십 예선전들은 이제 이 패치 이대로 진행이 될 거고, 웬만하면 B 패치 같은 거는 중간에 수정사항 같은 거 없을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특히 대회 준비하는 이제 선수들을 위해서 너무 많은 변화를 주기는 싫다고 해서, 그래서 아마 이 패치대로 웬만하면 시즌 끝까지는 이제 두 패치 정도 더 남은 것 같은데 그렇게 큰 변화는 없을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전 다음 영상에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guys in the next video. Bye bye.